딥.
<laughs> 아니, 우리는 그런 얘기 하지 말죠.
무겁다, 무거워. 아, 좋아.
너무 딥해지니까.
아니, 근데 나도 이제 내가 얼마 전에 느꼈는데 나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잊고 살다가, 아, 그냥 이제 체념을 하고 살다가, 이제 안형이 와가지고 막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줬어.
<laughs> 응, 응, 응,
근데 그거 딱 뭔가 이제 옛날에 내가 그래서 뭘 해야 이제 막 재미지 막 이런 거 고민했을 시절 있잖아.
응, 응,
뭔가 그런 거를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뭐야, 그냥 음악을 순수하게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연대돼 있으면 상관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난.
응.
아, 무렴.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맞는 거 같아. 응,
교회 신자 같다, 너 되게.
아,
<laughs> 그래서 너무, 너무 이제 혼자만 있으면 그 뭐야, 되게 딥하게 빠지잖아.
응,
아, 이 사람 왜 이게 이거에 대해 아무 말도 없지라든지 뭔가 막 그런 얘기 이제 생각이 드는데 그것보다도 사람들이 훨씬 더 감명 깊게 다가오는 게 그냥 결국에 본인이 본인 음악으로서 뭔가 증명을 해내면 그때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아.
응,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이번에 하셨잖아요. <laughs>
더 크게 할 거예요.
오, 증명을 그냥, 증명사진 너무 크게 찍으면 안 돼, 못 써.
<laughs> 약간 만족 못한 스타일. <laughs>
<laughs> 나 얼마 전에, 어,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이제 막 너 클럽도 처음이었다며, 그때 공연했을 때.
증명사진? <laughs> 갑자기. 네. 클럽 공연을 주최하는 게 처음이었어요. 게스트는 가봤는데, 네.
아, 주최하는 게. 아, 클럽은 많이 가봤는데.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클럽에서 30분을 넘게 있어 본 적이 처음인 거예요.
<laughs>
항상 그냥 공연하고 가고 공연하고 가고 이랬으니까.
오,
네.
30분. 이야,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청정구역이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청정, 아, 맞아.
와, 맨날 하고 싶다.
재밌었어, 진짜. 그저께구나.
네, 맨날 공연하고 싶다 하면서도 근데 몸이 썩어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laughs> 나 이틀 동안 피똥싸움.
<laughs> 네.
쉽지 않아. 쉽지 않은 일이야, 내가 봤을 때.
아, 재밌었는데, 아. 근데 저는 사람들도 술 많이 먹어서 에이, 이런 거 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아씨 내가 제일 빨리 취하네 이러면서 먹고 있었어가지고 그 저
아, 아, 민우 취하는 거, 슬롬 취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슬롬이 또, 한 사발이 하는데, 이제.
<laughs> 조기 퇴근했어요. 그래서 저 3시 반에.
그런가? 나 잠깐 어디 갔다 왔는데 없어져.
그래,
갔는데? 이래가지고, 뭐야.
3, 40분만 버티면은 마감을 칠 수 있었는데 같이. 근데 형들이 저 비틀비틀거리는, 화장실 가는데 비틀비틀거리는 거 보고 야, 얘 안 되겠다.
어, 그지.
<laughs> 보내자 빨리. 이렇게 돼가지고.
어, 잡혀가더라고. <laughs> 잡혀가더라고. 어, 인생. 이제 배워 나가는 단계 아니겠습니까? 처음 이제 첫 경험도, 하고.
Yeah.
아, 나도 그럴 때가 있었지.
<laughs>
나는 너무 타락했어, 일찍.
왜요? <laughs> 몇 살 때 처음 클럽 공연했어요?
어, 나 21살? 너, 뭐야, 멈췄어. <laughs> 왜 저렇게 멈췄어?
뭐 갑자기 네트워크 연결 허용 이런 게 갑자기 처음 보는 게 떠가지고.
어, 벌써 약간 딥 웹시네. <laughs> 그래서 두 분. 아! 갤럭시 이거 인스타그램 개불편하네.
<laughs>
아이폰이세요?
네.
아, 이 사람 이거 안 되네, 이거.
<laughs>
<laughs> 당신 뭐야, 이거. 어? 바뀌네? 아, 이거 참.
네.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이뻐서 계속 쓰고 있어요. 근데 케이스를 안 껴요, 아이폰은.
어. 아, 한 번도 안 써봐서.
그래서 저 이거 선물 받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다 깨져 있어요, 여기.
아, 오, 씨.
계속 떨어뜨려.
그런 느낌이구만.
네.
그런 느낌이구만. 그래.
예.
아이폰 10. <laughs> 아이폰 10.
<laughs>
친구를 이렇게 잃었구만. 아,
아, 며칠 전에 진짜 개웃겼는데? 저 작업실에서 포카칩 먹은 날에.
아, 맞아, 맞아. <laughs> 씨.
아니, 제가 포카칩이라는 과자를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거의 1년
아니, 이게, 어, 말, 말.
그래서 네. 선한 바이럴은 <laughs>
어. 아, 선한 바이럴. 아니, 근데 막 그게 있잖아. 그러니까, 왜 이거를 바이럴 해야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유명해지고 싶어서 바이럴을 한다. 여기가 이제 나는 좀, 이제 좀 개인적인 바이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네.
몰라. 그거에 대한 이제 좋고 옳고 그름을 따지기에는 나도 아직은 너무 이 시스템이 나한테는 너무 생소하고, 왜냐면 우리는 애초에 생각을 해보면은 음악이 좋아서 음악을 한 사람들이잖아.
그쵸. 네.
그러니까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음악을 한 게 아니고 음악 자체를 순수하게 사랑하기 때문에
네. 네. 네.
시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지.
네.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그 이 바이럴이 무엇을 위한 바이럴이냐.
네.
예를 들어서 막 그런 거 있잖아. 외국에서 길거리 찾아다니면서 막 월세 주고, 막 그냥 아무나 문 두들겨서 월세 주고, 막 이런 거는 나는 바이럴이 돼도 정말 행복하잖아. 그 사람들 막, 당장 내일 월세 없어서 쫓겨나게 생겼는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그냥 돈도 주고, 그냥 아무 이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주고,
네. 근데 그러다가 그냥 알게 된 거는 그 예를 들어 저도 선한 바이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그 예를 들면은 진짜 보다가 눈물 또르르 이렇게 되는 그 영상들 바이럴도 있잖아요. 예. 저 진짜 그런 거 보면 명언 보고서 막 개 충격 먹어서 막 와 이거 명언 개쩐다 하고 넘기면은 머리핀 팔고 있고 책 팔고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어, 어,
근데 어쨌든 앞에서 내가 봤던 걸로 제가 좋은 영향을 받은 건 맞아서 그래도 인정을 하는 편인데 그런 바이럴이 바이럴을 돌린 사람보다 바이럴 업체의 시점을 먼저 얘기하자면은 그런 식으로 어떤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느라 채널이 커지고 힘이 생기면은 이제 그 채널들이 우리 채널 구독자 수랑 좋아요 찍히는 거 봤지?
어,
너네가 바이럴 돌리고 싶은 거 우리한테 주면은 우리가 돈 이만큼 받고 우리 채널에 올려줄 수 있어 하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결국. 네,
아, 그치. 그치. 생각을 했을 때 그게 영원하지 않은 왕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게 형이 말하는, 응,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건 또 이제 그냥 믿는 거지. 이 순수함의 힘을 믿어야 된다라는 생각인 게
음,
그거를 하나하나 경계하고 뭔가 그 사람들을 다 같이 합심해서 뭔가 끌어내리자 이런 게 쉽지가 않잖아, 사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되기도 어렵고. 근데 자연스럽게 예를 들어서 뭐 좋은 바이럴을 통해서 뜬 채널이 갑자기 노선을 <laughs> 바꿔가지고 뭔가 그런 식의 논리로 접근을 해온다면은 알아서 지게 돼 있다가 이제 나의 생각이고.
맞아요.
결국에 나도 이제 이 오래 있으면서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봐왔잖아.
네,
근데 봤을 때 그게 영원한 사람이 없었어.
네,
그러니까 한 그런 힘이 생겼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 쥐고 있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없거든, 그거는.
네, 네,
그래서 어떻게든 이거는 근데 되게 외국 뭐 내가 외국 래퍼들 막 인터뷰를 찾아보면은 그 이거 약간 어쨌거나 바이럴이든 뭐든
네.
본능인 거야.
네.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그거는 당연한 거야. 왜냐면은 나 지금 이런 감정인데 이 감정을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할 사람이 필요하잖아. 대상이 필요한데 나 이걸로 얘기하고 얘 말을 거는데 안 들어주면은 당연히 그렇게 느끼는 거지, 너가.
음, 음,
근데 이제 그 생각은 너무 본능적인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서 너무 본능이기 때문에 사실 그게 뭐 이상할 건 없지.
음,
뭔가. 주목받고 싶고가 이제 난 비약이고
음,
대화하고 싶다라는 거지 그냥 너의 상태는 지금.
음. 에이.
럼그럼. Hey man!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야. <laughs>
그 얘기 막 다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반응도 해주고 사실 우키팝님이랑 유튜브 우키팝님 아세요 혹시? 그 우키팝 채널.
어, 알지 알지.
네, 우키팝님이랑 대화를 하는데 1대1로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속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엄청.
아, 그냥 나는 나랑 같이 얘기해줄 사람 필요했던 거기도 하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그렇지.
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걸 느꼈냐면 최근에 결국에 뭐 어떤 이런 블랙 뮤직을 좋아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음악을 하고 있는 거잖아.
음,
근데 그 흑인 음악의 했을 때 들어줄 사람이 있고 그거에 공감해서 어떻게 보면은 위로 받을 사람이 있고 이런 거 자체가 그게 빠져서는 안 되는 요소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이 음악에서.
응,
그래서 너도 진짜 그게 그 커뮤니티가 갖고 싶었던 마음도 있는 거지, 이거에 있어서.
응, 응, 응.
그러니까 사실 그런 환경만 제대로 이제 갖춰진다면, 그리고 너가 평소에 말을 안 했어도 예. 나는 할 말이 토리밖에 없어, 지금. 토리 어디 갔어? <laughs> 여튼.
아, 저 고양이 보여주고 싶은데 얘는 약간 고양이라서 안아주는 걸 싫어해가지고
아, 오, 할킴?
한 2주 전까지만 해도 핥혔어요.
지금 너, 어, 너,
2주 전까지만 해도 그래서 여기 막 상처나고 이랬는데 요즘은 약간 아이씨 그래 그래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그게 싫어하는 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먼저 앵기지 않는 이상.
아, 그지. 그 머리만 봐도 알 수 있어, 너의.
맞아요. <laughs>
<laughs> 원슈 헤어스타일리스트가 고양이거든요, 여러분. <laughs>
오늘 좀 잘해줬어요. 오늘 좀 네, 미친 고양이 스타일로 해줘가지고 오늘
어, 그렇게, 이렇게 꼬아가지고. <laughs>
그 물에 젖어서 이렇게 팍 돼 있는 그 검은 고양이 밈 알죠? 약간
그럼, 여튼 그렇습니다.
이야. 형 가려다가 갑자기 이렇게 긴 이야기 고마워요.
야, 나 한 30분, 그냥 20분 얘기했나? 별로 안 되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어,
방송 시간이 이어서 책정이어서 모르겠어요.
어, 개빡세네.
네.
오케이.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우리 랩합시다. <laughs> 랩합시다.
뭔가 같이 이런 음악적으로든 뭐든 얘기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확실히 들어가지고 그거를 난 많이 느꼈을 거야.
음.
하다못해 전혀 너랑 다른 장르하는 친구들도 막 듣고서 너무 재밌었다, 즐거웠다 막 이러니까 즐거웠다가 제일 신기했어, 반응 중에 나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즐거웠다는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어,
저도 들었을 때. 재밌었다, 재밌다 이러면서.
어, 어, 재밌다. 그래서 막 지나가면서 그 라인 계속 따라하는데, 알파고, 막, <laughs> 이제 도구다, 이!
<laughs> 시간 보내세요. 계속 하트 누르고 있지 말고. <laughs> 또 재밌는 얘기하러 올게요. 심각한 얘기해서 미안해요. 바이.